노스페이스사의 고어 드라이로프트 자켓입니다. 자, 해당 제품이 고어 드라이로프트라는 모델명으로 불리게 된 이유가 여기 팔의 바깥쪽에 보시면은 고어 드라이로프트라고 써 있죠. 요게 그 고어사에서 나온 드라이로프트라는 소재예요. 고어사에서 만든 고어텍스라는 게 있고 고어 드라이로프트가 있습니다. 고어텍스는 보통 완전 그 방수 기능 쪽에 포커싱을 맞췄다면 고어 드라이로프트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런 패딩이라든지 침낭 같은 이런 충전재가 들어간 그러한 패딩 종류의 겉에 사용되는 소재죠. 이게 방풍 그리고 투습이라든지 보온력 이런 거를 이제 강화해 주는데 사용된 이런 원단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측면에는 여기 필파워가 써 있네요. 700. 700, 800 이런 식으로 들어가죠. 예, 필파워 써 있고, 그리고 고어 드라이로프트. 그러니까 많은 팬 여러분들께서 이제 서밋 시리즈라든지 윈드스토퍼, 예, 그리고 고어 드라이로프트라고 부르는 그 모델의 오리지널 OG 조상격의 모델이 바로 이 고어 드라이로프트 자수가 써 있는 이 모델이라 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 모델 때문에 드라이로프트라는 명칭으로 많은 팬 여러분께서 불리게 된 거죠. 이 모델은 나온 지가 20년이 넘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오래된 모델이죠. 그래서 이 디자인의 원형이 되어 있는 디자인이 바로 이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고, 이 모델은 지금 나오는 제품들에 비해서 팔 길이가 길습니다. 이게 이제 100 사이즈예요. 100 사이즈인데 이게 별명이 꽃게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양쪽에 팔이 깁니다. 제가 키가 178인데요. 이렇게 팔을 이렇게 전체로 이렇게 다 빼고 보면은 <laughs> 이렇게 꽤 길죠. 소매 부분이 꽤 깁니다. 이렇게 길 정도로 이렇게 꽤 길게 돼 있죠. 전통적으로 이게 팔 길이가 꽤 길게 되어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자, 그리고 오리지널 이 모델은 이렇게 안쪽, 주머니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주머니가 있습니다. 이 주머니를 이렇게 이게 반대로 해가지고 똘똘똘 말아가지고 이 주머니 안에 넣어서 잠글 수가 있어요. 그런 식으로 이렇게 주머니까지 이렇게 안쪽에 같이 들어가 있는 그러한 특징이 있는 그러한 모델입니다. 자, 해당 제품이 지금은 이제 20년이 너무 오래된 모델이다 보니까 온전한 이 컨디션으로 있는 제품들이 드뭅니다. 이 소재 원단 자체가 강하지가 않죠. 예를 들어 불에 닿으면은 쉽게 구멍이 뚫린다든지 이렇게 충격이라든지 이렇게 툭 치면은 원단이 찢겨 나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수 테이프를 붙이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온전한 상태의 고어 드라이로프트 제품을 가지고 있는 경우들이 매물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들이 이렇게 벨크로 부분들 있죠. 이 벨크로가 <laughs> 성한 제품들이 거의 많지가 않아요. 대부분은 이 벨크로가 이렇게 떨어져 있는 제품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벨크로 같은 경우에 떨어진 거를 보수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온전하게 벨크로를 다 보수를 하려면은 이 안쪽을 뜯어내고서는 보수 작업을 재봉틀을 이용해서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손재봉을 통해서 공인비를 더 주고 손재봉을 해가지고 보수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마 이 드라이로프트 모델들을 사랑하시는 팬 여러분께서라면 이렇게 여기 뒤에 후드 부분 있죠? 이 후드 부분을 저처럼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들이 아마 꽤 있을 거예요. 이게 노스페이스의 눕시랑은 좀 다른 매력이 있는 거죠. 이렇게 후드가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이 후드가 고정이 되지가 않으면은 이렇게 움직일 때 이게 굉장히 후드가 너플너플 거립니다. 후드도 패딩감이 상당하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끝쪽에 벨크로를 안쪽으로 말아가지고 이렇게 하면 후드도 고정되면서 나름 이 멋스러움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거. 이거는 드라이로프트 제품을 입는 이 꿀팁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자, 이게 오리지널 모델의 그 고어 드라이로프트 모델이고요. 이 제품 이후에 이것도 역시 이제 나온 지가 거진 한 15년은 된 모델이죠. 이 모델이 이제 많은 팬 여러분께서 부르는 이 서밋 시리즈라고 부르는 모델입니다. 이 오리지널 고어 드라이로프트랑 다른 부분이라면은 오리지널 모델에는 여기에 이 서밋이 마크가 없고 드라이로프트가 써 있죠. 그런데 이제 이후에 나온 이 제품의 이후에 나온 모델에는 이렇게 여기 서밋 시리즈라고 써 있고요. 그리고 드라이로프트 대신에 여기에 윈드스토퍼가 써 있죠. 이 윈드스토퍼는 이제 주로 방풍에 포커싱이 많이 되어 있는 그런 소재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바람이 많이 불 적에 이런 제품들을 입으면은 좋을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많은 팬 여러분께서 이 오리지널 모델을 이후에 나오는 이 서밋 시리즈 윈드스토퍼 제품보다 좋아하는 이유가 이 우모량 때문에 그렇죠. 이 빵빵한 이 오리지널 모델에서 나오는 이 빵빵한 우모량이 이후에 나온 모델에서는 그것처럼 같은 필 파워가 700이라고 하더라도 그때처럼 이 빵빵한 느낌이 많지가 않아요. 근데 이 빵빵한 느낌이 점점 지나갈수록 점점 더 주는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오리지널 모델에서 서밋으로 가면서도 이 팔 길이는 약간 짧아진 느낌들이 있어요. 그리고 지금 제품들보다도 이 고어 드라이 로프트 모델이 팔 길이는 훨씬 더 길게 느껴진다는 거 참고로 말씀드려봅니다. 이 제품도 이제 나온 지가 꽤 된 모델이지만 요게 한 15년, 요거는 거진 한 20년 가까이 되는 모델이고, 이 제품 이후에 이제 서밋 시리즈 나온 이후에도 이 디자인의 원형으로 해가지고 계속해서 제품들은 생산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 말씀드려봅니다. 아마도 스트리트 패션에 있어서 노스페이스의 눕시 그리고 요 서밋 시리즈 이 제품들은 계속해서 많은 팬 여러분의 사랑을 받을 것 같아요. 이 모델들의 특징들은 팔 길이는 긴데 그에 반해서 허리는 생각보다 짧습니다, 이게. 그런데 이게 약간 이 빵빵한 우모량 그리고 팔 길이는 길고 허리 라인은 짧은 이 특유의 이 디자인이 스트리트 패션에 있어서도 많은 팬 여러분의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이 꾸준하게 화제가 되고 있는, 그러니까 올해만의 유행이다 그런 게 아니라 이 디자인의 느낌은 오랜 기간 많은 팬 여러분의 앞으로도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제품들이 될 것 같습니다. 노스페이스를 사랑해 주시는 팬 여러분께서 한번 보시면 좋은 영상이 될 것 같아요.